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눈을 이래 못 쳐다보겠어요. 또 자리도 또 이래 옮겼네요. 요 없을 때 요만 보고 이래 하는데 또 <laughs> 자리 옮기니까 이건 안 쳐다볼 수가 없네요. <laughs> 이제 야, 안 그래도 아까도 계속 전화 오는 거예요. 이 울진으로 이게 시무 목사로 가는 그 문제 때문에 계속 밥도 못 먹고 갈 형편이 됐습니다. 완전한 끝에도 또 문제가 우리 대표님 말씀대로 다 되는 것 같아도 또 한 가지 한 가지 계속 이렇게 일들이 생기고 오늘 또 해결할 문제가 빨리 저녁에 오기 전에 또 해결해야 할 문제가 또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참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데 거기 막 가득 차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말씀을 못 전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요, 한 가지 그 사건이 확 떠오르는 겁니다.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제가 이 전도사 때요, 그 여집사 중에서 백혈병이 걸렸습니다. 백혈병. 여러분 백혈병이라면 지금도 여러분 어려운 병 아닙니까? 여러분이 그랬듯이 저도 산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그때 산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어떤 감동을 주시냐면요, 네가 가서 그 동산병원에 입원했기 때문에 가서 기도해라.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과연 목사님이 허락해 주실까? 병아리 같은 전도사가 여러분 가서 목사님도 안 하는데 제가 가가 하겠습니다. 그래, 훌륭하다, 가라, 이렇게 할까요? 제가 이 교회를 여러분 또 이야기를 못했는데 이 교회 가니까 전사 때 가니까요, 1년밖에 양력이 보니까 전도사들이 다 1년이래요. 와, 왜 1년밖에 없을까 정말 의심했거든요. 1년밖에 다 1년밖에 차이가 안 난 겁니다. 또 그때 당시에 우리가 노인 대학을 했습니다. 교회가. 그래서 사진 찍는 것까지도 다 목사님이 해야 됩니다. 내가 전도사 할 수 있잖아요. 다 목사님.
그런데 여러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도 해보지도 못하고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안하지만 목사님 이야기도 안 하고 매시간 기도하고 막 그 뜨거운 불을 마음으로 막 그때 제가 이동 오토바이가 있었거든요. 그 산에서 오토바이 타고 가고, 그래서 저 끝에서 중간쯤 대구 중간쯤에 그 동산병원에 오토바이 타고 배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가 와도 비옷 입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제가 주목한 것은요, 제 이런 업적이 아니고요. 제가 주목한 것은 그 충격적인 그 사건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또 기도하는데 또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세 번 가라. <laughs> 그래서 제가 믿음을 보여야 되겠다. 하나님 마음을 흡족시켜야 되겠다. 세 번, 이제는 막 세 번에 가서 몇 시간 동안 기도하고 그 상태만 성령 충만 받아가 바로 막 오토바이 타고 달리는 겁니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사실을 목사님 다른 겁니다. 얼마나 혼났는지요. 그래서 저도 1년밖에 못하고 사역 못하고 쫓겨버려요. 그런데 금요일날요, 기도하고 있는데 막 기도하고 있는데 그 집사님이 돌아가신 겁니다. 제가 계속 가지 못하고 그 때문에 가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금요일 때 얼마나 제가 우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런 생각 듭니다. 하나님, 내가 몇 번 가야 되겠습니까? 4번 가야 되겠습니까? 4번 갔으면 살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5번, 6번, 아니면 아예 기도해도 안 된다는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능력이 없어서, 아니면 그 집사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었을까요, 여러분? 제가 정말 트라우마 충격적입니다. 제가 왜 이 말을 언급하느냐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요, 이 충격적인 사건 때문입니다. 충격적인 사건. 이 충격적인 사건이 뭐냐 하니까요, 모세의 죽음입니다. 모세의 죽음. 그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으로 볼 때는요, 가히 상상할 수도 없고 상상조차도 될 수 없는 그런 일이었거든요. 당장 리더십의 부재, 지도자의 부재와 그 가나안 땅의 전쟁과 그리고 그 명령에 따라야 하는 그 부담감과 두려움, 그런 전쟁 속에서 한 번 더 충격적인 사건이 오늘 일어나죠.
그 사건이 뭐냐면요, 2절에 보니까 그 땅으로 가라는 겁니다. 그 전쟁 속에서, 긴장 속에서 여러분 마치 불구덩이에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죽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 땅으로 가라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요, 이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시편에도요, 선지서에 나오는 그 선지자들도 보면요, 그냥 하는 말씀이니까 막 설교를 자기 멋대로 한 거 아닙니다. 뭐를 기초를 두고 설교를 했냐면요, 바로 모세 오경입니다. 모세 오경. 그 모세 오경을 가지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마저도요, 그 모세 오경을 그대로 선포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도요, 이 모세 오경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그 안식에 그 땅을요, 그 땅을 보면요, 안식에 충실했는가, 그리고 말씀을 지켰는지 안 지키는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안식에 충실했는가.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안식과 또 그리고 이 평안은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요, 전쟁이 없는 것, 대적이 없는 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소유하고 그 땅을 유지하는 것은요, 바로 말씀을 순종하는지 안 순종하는지 순종의 여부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모세의 오경은요, 땅의 이야기입니다. 땅의 이야기. 누가 땅을 차지할 것인가? 땅 전쟁입니다. 말 그대로 땅 전쟁입니다.
땅 이해가 얼마나 나올지 모릅니다. 지겹도록 나와요. 그만큼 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은요, 창세기 1장의 에레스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땅인데요. 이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안식의 땅이거든요. 그 땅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 요 시대 2000년 시대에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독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현장에 동참하라는 겁니다. 그 현장에 동참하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일어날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일어나야 할 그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 너무나 중요합니다. 땅 분배가요, 그런 개념이 반 이상 나옵니다. 반 이상. 땅 분배. 아, 저는요, 땅 분배 이런 보면요, 참 지겨워요. <laughs> 이렇게 보면 지겹고요. 뭐, 아니, 뭐 중요한 거? 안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이 짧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이 약속의 성취가 강하게 나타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땅 분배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설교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땅이. 오늘 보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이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다 헌신하면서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 요단강을 하나님 은혜로 건너잖아요. 그 건너자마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뭐를 요구하신 줄 아십니까? 그 가나안 정복의 그 앞에 두고 하나님께서 이 거룩, 우리의 신앙의 성결을 요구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서 구별되기를 원하셨어요. 구별되기를. 그 땅을 더럽히지 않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실패한 거 아닙니까? 실패한 거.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약의 그 안식의 실체는요, 바로 대적이 없고 평안하고 안전하고 대적이 없는 걸로 표현하지만, 신약의 이 안식의 실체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평화가 있고요, 안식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죽는 거죠. 포도 나무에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붙을 때 우리가 이 안식을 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린다. 사실 여러분, 이 거룩, 하나님께서 이 거룩을 요구하시잖아요. 거룩을 요구하시고, 이 거룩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그 할례, 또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여러분, 이 유월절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애굽에서 해방나면 기념하는 절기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해방이라는 단어는요, 세상의 용어 때문에 안 쓰면 좋겠어요. 유월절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민족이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민족으로 구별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애굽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월절. 그런데 여러분, 이 유월절과 전쟁과 무슨 상관입니까? 여러분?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지금 가나안은 지금 전쟁의 목전에 앞두고 여러분, 유월절 전쟁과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요. 할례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할례는 더 그렇습니다. 할례하면요, 당장 여러분 다 죽습니다. 여러분, 몰살당합니다. 할례대가 여러분 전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쟁을 앞두고 여러분, 엄청난 그 전쟁 그 앞두고 여러분 할례를 한다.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전쟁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유월절과 할례를 지켜요? 그 당시에 여러분 전쟁의 위험을 생각한다면 너무 무모한 절기입니다. 너무나 무모한 성결 의식이죠, 여러분.
의식. 그런데요, 이게 바로 영적인 준비하다. 야, 이게 영적 준비라는 거예요. 전쟁 준비가 아니고요. 분명히 세상적으로 보면 육체 군사 뭐 이렇게 뭐 훈련하고 뭐 리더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거는 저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전쟁은 전혀 관심 없고요. 전쟁 준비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내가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영적인 준비, 영적 준비. 그런 의미에서요, 우리가 큰 일을 벌였을 때 많지 않습니까? 세상을 방법을 내려놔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요. 하나님의 그 바라 의지하는 것이 최우선돼야 돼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가 큰 일을 했을 때 세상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우리 이것을 잘해야 돼요. 버릴 것을 잘 버려야 돼요. 또 취할 것을, 또 지킬 것을 잘 지켜줘요. 우리의 인생은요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정말 우리가 여러분 한번 우리 인생이 마지막으로 한번 진짜 여러분 복을 받는다면 이 복은요 세거지 복, 세상의 복이 아니고요, 영적인 복, 영원한 신령한 복이죠. 정말 우리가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천국의 모형인 이 땅에서도 예수님의 그 안식은요 영적인 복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땅에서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천국에서요 평화와 안식을 누리겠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안식과 평화를 연습해야 된답니다. 연습해야지 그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복을요, 하나님의 복, 천국의 복을요 이 땅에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아멘.
이것만 여러분 잘 버리고 잘 버려도, 지킬 건 잘 지켜도 정말 이 땅에서도요 천국에 와서 그 복을 이미 이 땅에서도 우리가 맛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맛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정복 전쟁도 그렇습니다. 뭐 전쟁이라고 눈꽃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오히려 여러분, 예배자, 순례자의 느낌 들어요. 구약에 보면요, 그 흥을 돋기 위해서 모든 악기를 동원해요. 여러분. 그 흥을 돋기 위해서 축제 분위기요. 그래서 나팔 불 때에 백성들이 함성을 칩니다. 이게 뭐 전쟁의 여러분 소리입니까 여러분? 예배의 소리입니다. 예배. 하나님의 임재를 부르는 그런 목소리예요. 오늘도 우리가 찬양을 했지요. 기도해야지요. 그런데 앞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찬양합니다. 앉아있는 사람은 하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찬양이요, 하나님의 임재를 부르는 찬양이고, 이 기도가 하나님의 임재가 예배 가운데 그 부르는 기도라는 거 여러분 깨닫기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찬양 듣고 그 기도를 통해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기름 부심 받는 그런 예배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너무 중요해요. 앞에만 나와서 열심히 앞에서 찬양하는 게 우리가 예배, 이 그루터기 예배가 그게 돼야 됩니다. 앞에만 아니라 여러분도 같이 뜨겁게 그 함성 소리가 그 여러분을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부르는 그 소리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살아있는 그런 예배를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될 겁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그루터기가요, 모든 부흥사협회보다 모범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견인해 나갈 것입니다. 주님 오신 날까지 이 부흥사가 계속해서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 모세 율법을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좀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모세 율법은요, 지켜 행하는 겁니다. 지켜 행하는 것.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지켜 행하는 것이요, 바로 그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지켜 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그 지켜 행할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를 기록한 목적이 있습니다. 의도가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섬기는 것, 하나님 섬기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입성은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요, 잘 먹고 잘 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잘 섬길까? 그겁니다. 우리가 목사가 되고 부흥사가 된 것은요, 우리가 출세하고 다른 사람에게 뽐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한 방법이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교회를 맡긴 것은요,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교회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조상의 그 삶이요, 우리에게 계속 이어져야 돼요. 이어져. 우리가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다 돼요. 다 하나님 다 책임지죠. 어떻게 할지 우리는 이게 목숨을 걸어 속아봐야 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을 자르나 치우지 않고 다 지켜 행할까? 이거 우리의 숙제로 남았습니다. 여러분, 계속 우리가 이 땅에 여러분 원망과 불평과 또 눈물만 흘린다면 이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 신앙이, 내 믿음이 정말 바른가? 우리가요, 하나님 받지 않는 그 예배를 자꾸 우리가 드리지 마시고 오늘 또 살아있는 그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저 천국의 그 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게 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끼리 이 사역들이 형통해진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아멘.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을 오늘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부흥사 하면 오늘 또 한번 끝났네, 이 기도원에서 잘 끝났네, 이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하나님 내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변해야 되는지, 내 안에 하나님이 채워져야 할 것을 다른 것이 채워진다면 그게 바로 우상이고, 하나님보다 더 선한 것이 바로 우상. 하나님은 그 우상을 우리에게 제거하기를 오늘 남겨두면 안 됩니다. 다 없애야 돼요. 없애야 돼요. 남겨두면요 하나님의 걸림이 되고 우리의 걸림이 되는 겁니다. 계속 우리는 그 행동을 믿음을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40년간 그랬듯이 계속 뺑뺑이 돌고 끝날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오늘도 여러분 이 말씀 주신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부여잡고 이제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서 천국의 그 복을 누리면서 우리의 사역들이, 우리의 부흥사의 이 부흥사가, 이 기도원이 다시 한번 하나님 이 시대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아버지 형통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오늘 여러분에게 시작되기를 소원합니다. 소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